아침에 눈을 떴는데 머리가 지끈지끈하다면 단순한 피로나 수면 부족 때문이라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아침 두통은 우리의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 두통의 원인과 이를 방치했을 때 어떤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해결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침 두통은 의외로 많은 사람이 경험하는 증상입니다. 보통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또는 전날 과음 때문이라고 넘기지만 특정 원인들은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은 수면 중 산소 부족으로 인해 두통을 유발합니다. 또한 밤새 혈당이 지나치게 낮아지는 저혈당증도 원인일 수 있죠. 특히 밤에 턱이나 목 근육이 긴장되면서 두통을 유발하는 이갈이는 스트레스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 40대 남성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머리가 아프고 목이 뻐근하다는 증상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피로나 수면 자세 문제라고 여겨 넘겼지만 두통이 점점 심해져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그는 수면 무호흡증과 함께 뇌혈관 질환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특히 수면 중 산소 부족이 반복되면서 뇌혈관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졌고 이로 인해 만성 두통과 혈압 문제가 발생했던 것이죠. 그는 다행히 조기에 치료를 시작했지만 조금만 더 늦었다면 큰 위험에 처할 뻔했습니다. 이 사례는 아침 두통을 절대 가볍게 여겨선 안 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단순 두통과 위험 신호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매일 같은 시간대에 반복되는 두통, 머리가 아프면서 어지러움이나 구역질이 동반되는 경우, 특정 자세나 움직임에 따라 두통이 악화되는 경우, 그리고 두통과 함께 얼굴 붓기나 시야 흐림이 나타난다면 단순 두통이 아닌 몸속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침 두통을 예방하거나 완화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특별한 방법들을 추천합니다. 첫 번째는 입체조로 코골이와 이갈이를 완화하는 방법입니다. 입술을 양쪽으로 최대한 늘렸다가 모으기 같은 간단한 운동을 하루 5분씩 실천하면 입 주변과 목 근육을 강화해 코골이와 수면 중 긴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에 따뜻한 레몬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밤새 탈수된 몸에 수분과 비타민C를 보충하며 혈액순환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빛차단 수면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숙면을 위해 침실의 조명을 완전히 차단하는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아침 스트레칭과 림프 마사지를 추천드립니다. 목 옆 림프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두통 완화와 함께 머리 쪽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그네슘을 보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인 아몬드, 호박씨, 다크초콜릿 등을 꾸준히 섭취하거나 보충제를 활용해 근육 긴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아침 두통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는 있지만 반복적으로 지속된다면 병원 방문을 망설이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두통이 심해지고 구역질이나 시야 흐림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즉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 아침 두통이 단순한 증상이 아닌 몸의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도 건강한 일상 보내세요.